오늘 시편 119편, 89편, 89절부터 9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 라메드 알파벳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메드는 이 히브리어 12번째 알파벳으로 숫자로는 30을 이제 뜻하고요. 히브리어의 12번째로 나와서 이 히브리어 알파벳의 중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라메드의 뜻은요, 이 지팡이와 같은 이제 그걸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팡이, 또 배우다, 가르치다, 교훈하다, 뭐 부추기다, 또 몰아대다. 이 목동이 지팡이를 가지고 이제 양을 몰기 때문에 몰아대다. 그리고 또 이 알파벳이 히브리어 알파벳 중에서 유일하게 하늘로 이렇게 곧게 나와서 보통 사이즈보다는 더 올라가고 또 밑으로도 내려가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하늘로 향하는 마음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요, 89절에 영원히라는 이 단어의 첫 알파벳이 라메드가 사용되었고요. 또 대대에, 또 그 규례들대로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할 때 쓰여진 알파벳이고요. 아니하였다면, 그리고 또 93절에 영원히, 94절에 나는 주의 것이다 라고 할 때 그 어떠한 그 관계성을 이야기할 때 하고요. 95절에 엿보다라는 그 단어고요. 96절을 보면 모든의 이 단어들이 라메드 알파벳으로 쓰여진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시인은 이 세상은 변하고 세대가 바뀌고 있지만은 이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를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짤막하게 두 가지를 두고 함께 얘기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우리의 마음은 또 우리의 믿음은 영원한 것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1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단지 이 한 시대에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아니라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러한 진리라라는 것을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굳게 섰다라는 것은 흔들림이 없다라는 이야기죠.
우리가 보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땅에 기반을 두고 이제 기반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땅에 기반을 두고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단단하고 튼튼한 이 땅 위에, 기반 위에 모든 것이 자라고요, 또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마음은, 또 우리의 삶은 하늘에 기반을 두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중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어머니가 손님들이 오신대요. 그래서 손님들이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서 할머님까지 또 불러가지고 음식 준비를 막 하셨어요. 근데 할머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막 음식 준비를 막 투덜투덜 이렇게 막 내가 이 나이에 그러면서 왜 일하는 사람들이 온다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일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음식을 많이 준비를 해야 되냐, 뭐 잡채에다가 삼겹살에다가 막 여러 가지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손님을 딱 왔는데 일하는 손님들이 아니라 이란에서 손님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일하는 사람이 온 줄 알고 할머니는 막 그랬는데 저희 아버님께서 이제 수출업을 하셨기 때문에 이란에서 손님이 오셨어요. 근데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때는 전혀 몰랐어요. 이분들이 이제 무슬림이잖아요. 그래서 이 무슬림들은 술도 안 마시고 그리고 돼지고기도 못 먹고 되게 못 먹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많은 음식을 차려놨는데 거의 못 드시고 그냥 대화만 하시고 이제 가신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사업이 어떻게 되는지는 제가 알 바가 아니죠. <laughs> 예, 저는 중학생이었기 때문에 지금 알고 보니까 야, 이 무슬림들은 술 들어간 것도 못 먹고 고기도 조심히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성스럽게 이 특별하게 구별된 음식들만 이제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무것도 안 먹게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그런 것 같아요. 이 땅을 기반을 두고 살아갈 때 아무리 열심히 살아간다 하더라도 잘못하다 보면은 헛것을 위해서 내 일생을 바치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 시편의 저자는 이 라메드를 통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이 주기도문의 첫 시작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꼭 하늘에 계셔서가 아니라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이 말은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식하는 공간 이상에 계신 분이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말씀이죠. 즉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고 우리가 바라보는 이 세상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본다라는 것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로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늘을 본다라는 것은 우리의 인식 속에 믿음의 뿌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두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땅에 뿌리를 두면요, 쉽게 흔들려요. 환경이 변하고 또 상황이 변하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의 삶을 붙드는 것은 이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에 기반을 두고 그 하늘의 것이다라는 것을 믿고 우리가 살아가고 또 우리의 마음을 그 영원한 것에 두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 또한 온전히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배우고 그 가르침을 따라서 산다라는 것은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향한다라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것들을 보면서 걱정하고 고민하는 모습에서 나의 모습이, 나의 삶이 이 하나님께 소망과 기쁨을 두게 하는 그 가르침이 라메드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믿음은 하나님의 관계 속에 깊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땅을 바라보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관계 속에 깊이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라메드라는 이 알파벳, 이 오늘 이 단어에서는 관계성을 표현할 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라메드라는 단어가 단어 앞에 붙으면요, 영어로는 to, toward, 누구에게라는 그 의미를 주게 돼요. 오늘 94절과 95절을 보니까요, 94절에는 나는 주의 것이다, 내 삶이 누구의 것이다, 누구로 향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95절을 보니까요, 악인들이 또한 나를 쳐다보고 있다, 엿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관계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우리를 실족하기 위해서 관계를 갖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나는 주의 것이다, 이 말이 정말로 단순한 것 같지만요, 엄청나게 강력한 고백이다라는 거예요. 신앙의 정체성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죠. 주일 예배 시에도 제가 잠깐 언급을 했지만은 구원이라는 것은 이 길이가 아니라 깊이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내 삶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이 깊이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이 관계가 좋은 사람들은요, 대화가 깊어요. 그렇죠? 목회 상담을 하다 보면요, 어떤 분들은 이제 뭐 부부가 오셔서 이렇게 목회 상담을 여러 번 한 적이 있는데, 저희 교회는 아니에요. 아직까지 목회 상담을 해본 적은 없는데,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아내 되시는 분께서 아, 우리는 대화는 많은데 관계가 깊지 않아요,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얘기를 쭉 듣다 보면은 제가 남편분한테 질문을 해도 아내분이 답을 하고, 그러니까 이 대화가 아니라 혼자 <laughs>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었다라는 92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삶이 지금 대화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일방적으로 그냥 대화가 말씀을 가지고 그냥 지켜나간다라는 게 아니라 삶이 변함을 됨을 통해서 그의 삶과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대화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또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지적을 하시면서 크게 두 가지를 지적을 하셨어요. 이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으로 의인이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이 말씀을 그냥 자기가 지킴을 통해서 의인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 또 말씀이 주는 은혜는 잊어버리고 이대로 그냥 1, 2, 3, 4, 5대로 지켜나가면은 의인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외식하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의 기도와 또 그들이 말씀을 외우고 읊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그저 세상에 나아가 사람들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 그리고 중언부언하는 이러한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지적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이 두 가지는 다 일방적인 것들이 있어요. 자기의 행위로만 이루려고 했던 것이죠. 율법을 지킴으로 내가 의롭다라고 생각하며 또 중언부언과 말씀을 읊는 것을 통해서 영적 성장을 이룬다라고 생각했지만은 관계는 그렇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되새기고 그 말씀이 내 삶에서 소화가 되어서 나갈 때 내 삶의 기쁨과 즐거움이 생긴다라는 것이고, 이것이 믿음의 깊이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바람이 있거나 또 환경의 바람이 거세어도 내 믿음은 흔들리지 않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또 이 마음을 생각하시면서 또 이 라메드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늘을 향하고 우리의 믿음이 또 우리의 마음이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깊은 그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또 따라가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라메드라는 알파벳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어디를 향하고 또 어떠한 관계 속에서 생활하고 나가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세상에 기반을 두고 살아가고 있지만은 우리의 믿음은 하늘을 바라보며 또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또 주시는 말씀과 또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또 그 대화함을 통해 또 우리의 삶이 점점 그리스도와 또 깊은 관계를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특별히 우리 시니어 대학에서 야외 그 피크닉 나가는 날입니다. 안전하게 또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